네, 현대오일뱅크 2012 K리그 22라운드 경기 대구와 수원의 경기를 이주원 해설위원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 오프닝에서 말씀을 드렸어야 했는데 오늘 날씨가요 정말 덥습니다.
대구는 볼을 잡으면 어떤 미드필더 라인에서의 패스보다는 빠른 공격을 하고자 하는 움직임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외곽에서 앞스판 안쪽 헤딩 스테보 돌면서 슛!
네.
크로스바 살짝 넘습니다. 스테보! 아무래도 수원의 고민거리는 스테보가 자, 앞쪽으로 전진 패스 길게 뿌려줍니다.
자, 좋은데요.
왼쪽에서 공간 보고 들어갑니다. 자, 돌면서 크로스까지 헤딩!
네, 있어요!
골키퍼 잡아냅니다.
아, 네.
이양종!
자, 좋았는데요.
헤딩!
자, 오장원 선수가 측면으로 가고, 자, 손에, 아우!
수원의 드로인 잘 좀 들어갑니다. 땅볼 크로스 막혔어요. 다시 열렸나요? 슛! 태클로 끌어냅니다.
자, 빠른 타이밍에 슈팅이 필요했었는데 너무 쟀다라는 느낌도 있고요.
예.
네, 드리블했을 때 팔에 맞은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이양종과 마주보고 있어요. 코너킥 올라갑니다.
짧은데요, 짧은데요!
짧게 맞고 헤딩! 빗나갑니다. 자,
자, 경기 초반부터 쓰러진 선수가 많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양종 골키퍼.
자, 얼굴에 충돌이 있었나요?
예. 자, 그리고 대구의 프리킥 기회. 빠져나간 볼 뒤쪽에서 혼전입니다.
혼전인데요, 혼전인데요.
끌어내고 스테보. 수원의 공격 태클로 끌어냅니다.
아우, 정말 좋은 태클이었어요.
자, 이준희가 반대편으로 풀어줍니다. 오, 왔어요!
빠졌어요.
박스 안쪽!
자, 네.
그러나 양동원이 몸을 날립니다.
자, 그 전에 이제 돌파해 나가는 과정에서 손을 썼다는 판정이죠.
예.
굉장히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을 얻어냈습니다.
오늘 선수들의 움직임이 정말 치열합니다. 자, 프리킥 헤딩!
짧은데요. 오, 네.
뜹니다! 가운데에서 레안드리뉴를 찾았습니다. 잘 밀어줬어요.
자, 레안드리뉴.
한 선수 벗겨내면서 그대로 원거리 슈팅!
오, 네.
벗어납니다. 레안드리뉴의 중거리 슈팅!
아, 레안드리뉴 좀 발군입니다. 확실히.
박스 모서리 부근! 박스 안쪽으로 진입합니다.
아, 좀 늦었어요. 늦었어요.
돌면서 뒤쪽으로 빼주고 대구는 계속됩니다. 자, 먼 거리 슛! 뜹니다. 대구의 어떤 공격의 활로를 뚫어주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잘 찍었는데요.
서정진 찔러줍니다. 박스 안쪽! 자, 온사이드입니다. 스테보 띄워주고 반대편 헤딩!
오, 네.
빗나갑니다. 자, 그대로 흘렀어요. 살려내네요. 살려냈습니다. 다시 한번 올라옵니다. 가운데 받아주는 공격수가 아무도 없습니다.
아, 없네요.
자, 에벨톤스 가슴으로 튕겨주고 빠져나갔어요.
자, 때려야죠, 때려야죠!
슛! 빗나갑니다. 서정진이 감아봤는데요.
야, 서정진 선수 좋은 패스에 이어서
왼쪽 측면에서 무리하지 않고 레안드리뉴에게 박스 모서리 부분 가운데로 연결해주고 뛰어서 헤딩!
됐어요, 됐어요. 네, 이건 무리였습니다. 자, 일단 레안드리 선수가 슈팅의 의도였는지 아니면 머리로 밀어주고자 하는 의도였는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슈팅이라면 조금 자, 좋아요.
예. 두 선수 제쳐내면서 가운데에서 자, 앞쪽으로 전진 패스 감아줘서 에벨톤스 쪽으로 갑니다.
자, 좋은 패스였어요.
에벨톤스 땅볼 대박!
있어!
그러나 마지막에 이양종이 잡아냅니다.
잘라 들어가는 게 아쉬웠어요.
예.
간발의 차였습니다.
네. 자, 마테우스 잡고 돌아섭니다.
네, 힘으로.
자, 버텨내면서 빠져나간 볼 레안드리뉴에게 건네줍니다.
네, 기술. 자, 레안드리뉴 멋져!
가운데로 이동하면서 오른발 슈팅! 아, 그러나 수비 못 맞았어요. 자, 흘러나간 볼 그대로 슈팅까지 멀리 벗어납니다.
자, 에벨톤이 조용하자 수원의 공격은 서정진이 책임져 주고 있고요.
중원에서 헤딩. 자, 볼 따냈습니다. 오장은 앞쪽으로 툭 찍어 차줍니다.
잘 패스 좋아요. 좋아요.
박스 안쪽에 에벨톤스!
오, 벗어납니다.
반대편으로 살짝 빗나갑니다.
참 좋았는데 오장과 에벨톤의 공간을 뛰어들어가는 모습.
왼발로 감아줍니다. 헤딩 뒤쪽으로 흘렸고, 자, 반대편입니다.
뒤에 있어요.
곽광선 버텨내면서 살려냅니다.
살았어요. 살았어요.
자, 뒤로 빼주고 그대로 크로스 올라갑니다. 스테보 흘렀어요. 뒤쪽에 에벨톤스 가운데로 빼주고 슈터 태클.
만들었어요.
두 선수가 나란히 태클 살아있습니다.
다시 있어요.
박스 안쪽입니다. 땅 슈팅이었군요.
아, 저 선택은 정말 최악의 선택인 것 같은데요.
예.
아, 네.
강한 슈팅으로 길게 박스 안쪽에서 빠져나갔죠.
있어요!
헤딩!
아, 이게 벗어나네요.
빗나갑니다. 그 전에 또 반칙이 선언됩니다.
아, 머리에 제대로 못 맞추.
두 선수 헤딩 경합 과정에서 돌아섰어요. 수원의 역습입니다. 한 번에 길게 갑니다.
아, 네. 가운데 두 명이나 있어요.
자, 오른쪽 측면 파고 들어갑니다. 뒤쪽에서 조금씩 올라오는 오장은 땅볼 크로스 가운데 아, 빗나갑니다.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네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들어간 줄 알았습니다.
예! 에벨토스의 슈팅!
아, 너무나 아쉬운 기회를 놓치고 말았던 에벨톤이
한 번 더 오른쪽 측면에서 가운데로 몰고 들어옵니다. 오장은 가운데에서 주고 스테보까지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빠져나가면서 에벨토스!
아, 네.
벗어납니다.
자, 지금 김교빈 골키퍼의 손에 맞고 나가자는 판정인데 그 전에 에벨톤의 그런 슈팅을 물론 슈팅을 때릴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네.
하지만 조금 더 침착했으면 한번 잡고 나서 또 다른 길을 만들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얘기도 있었어요.
네.
대구의 프리킥 길게 갑니다.
왜 아무도 안 왔나요?
자, 흘러가는데요.
네.
원바운드 골키퍼.
하지만 현재 상황에서 스테보가 지쳤을 때 투입할 수 있는 선수가 없기 때문에 제
네. 자, 먼 거리에서 프리킥! 그건 이제 하태균 선수를 투입시킨 윤성효 감독이고요. 방금은 네.
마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볼 빼냅니다.
몸싸움에서 이겨내서 뺏어냈어요.
측면에서 좁혀 들어갑니다. 박스 모서리 부근 한 번 더 치고 들어가나요?
네.
자, 가랑이 사이로 빼주고 가운데에서 슛!
가운데. 아, 네.
빗나갑니다. 레안드리뉴의 슈팅. 이거 뒤로 접어주고 서정진 가운데로 연결. 홍준학 이제 오른쪽으로 볼을 보냅니다. 깊숙한 곳에서 이현진 치고 들어옵니다. 자, 골 크로스 가운데 슛!
자, 짧은 뒤에 있어.
나가냅니다. 서정진의 슈팅 막힙니다. 살아있어요. 수원의 공격 계속됩니다. 뒤쪽에서 이번에는 최재수 쪽 왼쪽 측면으로 볼 보냅니다. 그대로 논스톱 크로스 감아 들어가는데요.
아, 너무 깊숙한데요.
김규빈이 걷어냅니다.
네. 어우, 저게 빨려 들어갈 뻔했습니다.
네.
아, 하지만 그저.
었어요. 볼까요?
자, 여기서 돌파 이후에 뒤로 잘 내줬었거든요. 아, 골키퍼.
왼쪽에서 코너킥.
짧은데요.
자, 짧게 옵니다.
오.
펀칭. 접어놓고 대구의 공격 이어집니다. 앞쪽으로 밀어주고 이광재가 빼준 볼 그대로 크로스 올립니다.
올라왔어요. 올라왔어요.
크로스 샷!
아, 골키퍼 정면.
다시 한번 슛!
예, 슛! 골대를 맞았어요.
골대를 맞춥니다. 박동선이 길게 자, 헤딩으로 친구하면서 앞쪽으로 밀어줍니다.
네.
서정진 결따라 오범석 넘어졌습니다.
가운데. 자, 이거는 휘슬을 불지 않네요.
하지만 페널티킥 아닙니다. 자, 누가 칠까요?
박현범 선수의 가능성이 높고요.
한번 네.
최지수와
넘어갑니다.
하지만 코너킥 기회는 살아있습니다.
김교빈이 팀을 구해냅니다. 오늘 첫 출전한 김교빈이 팀을 위각과 헤딩. 그러나 경기 끝납니다.
네.
양팀 전후반 90분 이제 맞춰졌습니다. 최종 스코어는 0대0.
그렇습니다.
대구와 수원의 경기.